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문제는 2023년 1회 화공기사 1차 필기 단위공정관리, 예전에는 단위조작이었죠. 그래서 베르누이 equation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 관련해서 이제 탱크의 높이를 묻는 문제예요. 이건 빈출이고, 2023년 화공직 9급 국가직 화학공학 일반 4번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제자들이 이런 유형이 나왔다고 해서 정확성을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기출 복원입니다. 자, 봅시다. 평평한 욕조에서 밑면의 배출구를 통해 <clears throat> 28m/s의 유속으로 물이 배출되고 있다. 외부에서 욕조로 공급되는 물에 의해 욕조의 바닥으로부터 욕조 내 수면의 높이가 변함없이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가정할 때 욕조 내 수면의 높이는, 그래서 수면의 높이를 물어봤고요. 단 정상 상태의 에너지 손실은 없는 흐름으로 가정하고 욕조의 수면과 배출구에서의 압력은 대기압으로 같고 중력 가속도는 9.8m/s 제곱으로 계산하라. 그래서 욕조 수면하고 배출구에서의 압력은 대기압으로 같다고 했고요. 욕조에서 빠져나가는 물의 속도는 28m/s. 그죠? 전형적인 문제죠. 화공기사 2차 실기 필답에도 늘 나오는 문제고, 그래서 욕조의 높이는 일정하대요. 그 일정한 그 높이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욕조 탱크의 맨 위쪽 수면에서 내려오는 속도는 우리가 보통 0이라고 해서 풀죠. 그래서 이러한 조건만 주어졌을 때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단은 2번인데요. 42번 문제. 여기 보시면 나오는 놈은 대기압이고 여기 출구를 1이라고 했어요. 또는 이쪽으로 그림을 그려서 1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H는 일정하고요. 요 H를 구하는 문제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물을 계속 공급하는데 요 수면을 2로 놓으라고 했죠, 문제에서도. 그때 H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 해보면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에서 우리가 도출된 게 베르누이 equation이죠. 또는 베르누이 학자가 먼저 식을 만들고 이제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으로 에너지 값, 디테일한 에너지 값까지 추가해서 이제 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베르누이 equation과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은 그냥 한 몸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베르누이 아저씨가, 베르누이 과학자가 압력도, 그 다음에 뭐예요?
즉 압력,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요것은 1지점에서는 2지점에서와 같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런데 mechanical energy balance, 즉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에서는 뭐예요? Shaft work, 축일, 즉 펌프 이런 거 아무래도 물을 펌프로 당겨내죠. 그래서 펌프, 즉 shaft work 축일이 있고 여기 F, 보통 시그마 F로 나타내면 편해요. 그래서 마찰 손실 요거까지 더해주면 이게 뭐예요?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이죠. 그래서 베르누이 equation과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은 거의 똑같으니까 베르누이 equation의 왼쪽에는 shaft work, 오른쪽에는 마찰 손실, 즉 쉽게 얘기해서 들어간 에너지는 나간 에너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특히 이런 문제 풀 때 조심하실 게 단위예요. 그래서 분모를 보시면 단위 질량이 되겠고요. 분자를 보면 킬로그램 force 메타, 즉 킬로그램 force는 힘이죠. 그래서 힘 곱하기 메타니까 이동거리니까 위에는 에너지 또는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분자에 칼로리를 넣든 킬로칼로리를 넣든 줄을 넣든 킬로줄을 넣든 다 맞는 거고요. 요 밑에가 단위 질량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좌변과 우변의 질량을 곱해버리면 에너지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위 질량당 1 이렇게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모르고 졸업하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날려줄 거는 P1과 P2는 P1은 출구의 압력 PATM 대기압이고 P2 마찬가지로 수면에서의 대기압이니까 P2도 PATM, 그래서 서로 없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밀도는 같으니까 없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없어지는 게 shaft work 축일 없죠? 펌프 없어요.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찰 손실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뭐만 남냐 하면 U1과 U2가 남는데 U1은 아래쪽에서 유속 가르쳐줬죠? 그러면 U2는 왜 0인지 요거를 자세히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연속의 식 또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M dot 뜨면 시간당 질량이죠. 그래서 원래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인데 여기 시간 개념이 있죠. 시간당 질량이니까 밀도 곱하기 부피. 여기서 Q는 부피 유량이에요. 그래서 질량 유량은 로의 Q, 부피유량 하면 이거는 항상 일정해야 되죠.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M equal rho V, 즉 rho는 M분의 V, 그래서 넘겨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시간 개념 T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도 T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 그래서 질량 유량은 시간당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유량, 즉 시간당 부피, 이거 일정한 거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물 같은 비압축성 유체는 밀도가 일정하죠. 따라서 밀도가 일정하니까 Q가 일정합니다. 그럼 Q가 일정하면 뭐예요? Q는 U1 A1, U2 A2라고 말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값이 서로 똑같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A2는 엄청난 크기의 탱크의 단면적이고 A1은 아주 좁은 곳에서 <clears throat> 물이 배출되는 거죠. 그래서 A2가 A1보다 무지 크기 때문에, 그죠? 상대적으로 U2는 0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탱크에서 물이 맨 윗부터 우리 목욕탕 욕조도 생각할 수 있는데 물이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잖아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A2가 무지 크기 때문에 U2가 매우 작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탱크나 뭐 저수지 해가지고 시험 문제 나올 때 그래서 U2를 0이라고 보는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이거 0입니다. 그러면 GZ1 넘겨서 GZ2 빼기 Z1은 2분의 1 U1 제곱만 남고요. Z2, Z1을 뭐 델타 Z 또는 뭐 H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G 넘기면 2분의 1 U1 제곱 나누기 G니까 2분의 1 곱하기 U1의 제곱, U1이 28m per sec의 제곱이죠. G 9.8m per sec 제곱, 가속도, 중력 가속도 주어졌죠. 그래서 이거 계산기를 안 써도 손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0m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clears throat> 베르누이 equation과 기계적 에너지 수지식의 차이점은 좌변의 shaft work, 그 다음에 우변의 마찰 손실만 들어가면 되고 단위가 항상 단위 질량당 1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U2가 왜 제로냐 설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 생략하고 Z2 빼기 Z1, 즉 H 값은 계산을 하면 40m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9급에도 나왔고 화공기사에도 2차 실기 필답 또는 1차 필기에 자주 빈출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자주 빈출되는 문제 <clears throat> 한번 풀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